등비수열의 일반항은 에이알의 뭐라고? 엔 마이너스 일. 하나 빼기야. 그럼 여섯 번째 항 구하시고 등비수열에서는 에이알의 몇 승? 오 승. 하나 빼기니까. 첫째 항이 이게 다섯 번째 항이지. 그럼 에이알의 몇 승이야? 사 승. 첫째 항이 팔분의 일 곱하기 공비 이의 몇 승이야? 사 승이지. 계산하면 얘가 십육이고 약분돼서 몇이야? 이지. 자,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 앞으로 그냥 도형이 반복되는 도형이 많이 나오거든. 이런 식으로 계속 끝없이 이렇게 어떻게 여기서 떨어뜨렸어. 어? 그래서 튕겨져 올라간 거거든. 그 다음에 다시 떨어져서 다시 튕겨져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끝없이 이렇게 반복되는 거라고. 이렇게. 이렇게 반복되는 도형은 무슨 소리라고? 등 비수열이라고 보면 돼. 무조건 반복되는 도형은. 근데 봐봐. 공이 일 점 오 미터 높이에서 떨어뜨려서 처음으로 일, 처음이야, 처음. 어? 처음으로 몇 미터 올라갔어?
일,
튕겨져 올려서 일 미터 올라간 거지. 그럼 얘를 첫 장으로 보면 안 된다는 거야. 처음으로 일 미터가 올라가고 여기서 다시 튕겨서 이렇게 가는 거라고. 그럼 중요한 건 공비거든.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해. 등비수열을 구할 때 공비가 좀 애매할 때 있잖아. 어? 공비가 좀 애매할 때는 이렇게 하라고. 이게 첫째 항이고 얘가 둘째 항이잖아. 그럼 앞에 항으로, 어? 뒤에 항을 나누면, 어? 이게 공비값이라고. 일정한 비율이지. 아, 생각해봐. 일, 이, 사, 팔이잖아. 그럼 몇씩 곱해나가?
이,
이씩 곱해나가지만, 어? 그게 좀 애매할 때가 있잖아. 뭔지 잘 안 들을 때. 이게 등비수열인데 뭔 공비를 잘 안 보일 때는 앞에 항으로 일 분의 뒤에 항 나누면 공비가 나온다. 공비. 그러니까 첫 장은 일부터인데 공비는 봐봐. 일 점 오 미터에서 튕겨져 올라갔지. 그럼 얘를 일, 처음에 일 점 오로 시작해서 튕겨져 올라가서 일 미터 올라갔지. 그럼 여기서 공비를 구하는 거라고. 그럼 몇이라고? 일 점 오분의 몇이야?
일,
일이 돼서 뒤로 한 칸 가고 시-, 공 붙이지. 십오 분의 십이 돼서 약분돼서 오분의 오분의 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오분의 이. 오, 잘못됐나?
삼분의
아, 삼분의 이, 삼분의 이. 그럼 공비가 몇 분의 몇이라고? 삼분의 이라는 걸 여기서 구한 거라고, 여기서. 근데 사실은 첫 장이 몇 메타야? 일 미터, 일 미터. 얘를 일 미터로 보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러니까 첫째 항은 일, 그 다음 몇씩 곱해 나가는 거야? 삼분의 이씩 곱해 나가는 거라고.
삼분의
삼분의 이의 제곱 이런 식으로. 근데 그 높이가 이게 될 때지. 그럼 일반항 세워봐. 초항은 몇이냐?
일,
일이지. 일 곱하기 삼, 공비 삼분의 이에 뭐라고? 엔 마이너스 일이지. 얘가 이백사십삼 분의 삼십이가 될 때.
그럼 삼십이는 이의 오 승이거든.
네.
얘는 삼의 오 승이고. 그럼 결과적으로 삼, 이, 삼분의 이의 몇 승이야?
오승.
오 승이 돼야 돼, 오 승. 그럼 얘가 삼분의 이에 이게 오 승이 돼야 된다는 거지. 알았냐? 오 승이 되려면 n은 몇이 돼야 돼? 육 이렇게. 몇 번 튀어 올린 거야? 여섯 번 튀어 올리면 되는 거야.
여섯 번.
여섯 번째. 첫 장이 여기다. 이거 헷갈리면 안 돼. 두 번째는 뭐냐면 일반항. 어, 이거 공비. 둘째 항이 몇으로 나왔니?
이.
하나 빼기 에이알에 엔 마이너스 일이지. 이 빼기 일이니까 일이지.
네.
에이알이 육이고 다섯 번째 항 에이알이 몇 승?
사.
예, 사십팔. 약분이지, 약분.
네.
가감법 없어. 약분시키면 알의 몇 제곱?
세제곱.
육, 팔, 사십팔. 어? 알은 몇 나오냐? 이지. 알에 이 집어넣으면은 삼 에이는 이, 육이고 에이는 몇 나와? 이지. 일반항 이 곱하기 R, 이의 몇이라고 엔 마이너스 일. 근데 이렇게 써도 되고 여기 이의 일 승이잖아. 그럼 지수끼리 뭐라고? 더하지. 그럼 이의 엔제곱승 일반항 이렇게 쓰기도 한다. 그럼 천천히 설명하자고. 자, 이거 똑같은 방법이지. 몇 번째 항이야?
세 번째.
세 번째 항 에이알의 뭐라고? 제곱. 이 마이너스 이십사. 어? 여섯 번째 항 에이알의 몇 승?
다섯.
다 오 승. 이게 백구십이.
네.
서로 약분. R 몇 개 남어? 세 개.
세 개.
얘도 약분시키지. 얘도 약분시키면 몇 나오냐면은 마이너스 팔. 응? R은 몇 나와? 마이너스 이. 다까지 적어줄 테니까. 알았어요? 약분시키면 마이너스 팔. 여덟 번 들어간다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여기다 집어넣지? 제곱하면 사 에이는 마이너스 이십사. A는 마이너스 육. 일반항 마이너스 육 곱하기 마이너스 이에 뭐라고? 엔 마이너스 일. 알았니? 이렇게 일반항 세워줬고, 처음으로 몇 이상 되는 거?
천.
천 이상. 몇 번째? 첫째 항이 오 곱하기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지. 얘가 천 이상이니까 천보다는 뭐다? 크거나 같다.
같다.
이렇게. 일반항이. 그럼 약분되면 삼의 엔 마이너스 일은 이백이지. 오, 이십이니까. 그럼 삼의 거듭제곱 이백, 야, 삼의 네 제곱이 몇이냐?
팔십일.
팔십일이요. 삼의 다섯 제곱이 여기도 이백사십삼이라고.
이백사십삼.
이백보다 처음으로 커지는 건 몇 번째 항이야? 다섯 번.
다섯.
이게 오가 돼야 돼. 오, 오승이 조심해야 돼. 오가 되려면 n은 몇이 돼야 되냐? 육이 돼야 되는 거야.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네.
그렇게 되는 거고, 등차 수열은 A, B, C가 등차 수열이면 가운데 항의 몇 배는? 두 배는 양 끝수의 합과 같고, 어? 이게 등비 수열이면 가운데 항이 뭐야? 제곱이야.
제곱.
양 끝수의 곱과 어떻다? 같다. 제곱이 곱과 같다. 등비중합. 그러니까 얘는 뭐야? 제곱이지. x제곱은 곱하면 십육분의 일이지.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로 나온다. 플러스 마이너스 몇 분의 몇?
사분의 일.
그럼 x가 사분의 일 이럴 때 얘가 사분의 일이면, 어? x 사분의 일.
응.
그 다음에 일이지. 그럼 몇씩 곱해 나간 거야?
사분의 일.
사분의 일씩 곱해나가면 되겠네. 아니 사분의 일이야? 아니지, 사지.
네.
십육분의 일이고 그 다음 수가 몇이야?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이면 몇을 곱한 거야?
사.
사를 곱해줘서 그 다음에 일 나온 거지.
네.
그럼 y는 몇이 돼야 돼? 사 곱해줘서 사가 되지.
사.
y는 사. 어?
네.
그 다음에 x가 몇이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면 얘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
그럼 몇씩 곱하는 거야? 마이너스 사를 곱하는 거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곱하면 약분돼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잖아. 그럼 마이너스 여기다 마이너스 사 곱하면 y가 되겠지.
네.
그럼 마이너스 사 이렇게 몇 가지로 나와? 항상 두 가지로.
두 가지.
얘도 마찬가지로 x 제곱이 몇이야? 양끝수의 곱 같다? 같다.
다.
그럼 일이지. x는 몇 나와? 플러스 마이너스. 그럼 x가 일이면 일 넣어봐잉.
네.
삼분의 일, 일에다 몇을 곱한 거야?
삼.
삼. 어? 삼, 삼은 구. y는 몇이라고? 구.
구.
x가 몇이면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면 몇을 곱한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네.
어? 그럼 마이너스 삼 곱하면 플러스 삼이 되지.
네.
마이너스 삼 곱하면 마이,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 이렇게.
구.
항상 두 개로 나온다는 거. 예. <clears throat> 칠 번 봐볼까? 야, 이것도 조심해. 몇 개 집어넣어서 육하고 빨리 이거 교과서 해보고 예상 문제 풀어야 돼.
네.
그러니까 얘 육하고 팔분의 삼 사이에 몇 개 넣었어?
세 개.
세 개. 뭔지 알아볼라? 몰라. 이렇게 세 개 넣었어. 근데 그게 무슨 수열이라고?
등비.
등비수열. 그럼 이게 몇 번째 항이냐?
다섯 번째.
다섯 번째 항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항. 초항이 몇이야? 육이지, 육.
육.
응? 육 곱하기 R을 알아볼라.
몰라요.
몰라. 이게 다섯 번째 항이 몇이라고? 팔분의 삼이야.
네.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다섯 번째 항은 R의 몇 제곱?
사승.
네 제곱. 이게 팔분의 삼 이렇게.
네.
R값 구해줘야지. 양변에 몇 분의 몇 곱해? 육분의 일.
육분의 일.
R의 네 제곱은 약분돼서 이분의 일이지? 그럼 십육분의 일 나오네. 그럼 R은 몇 나와? 네 제곱에서 십육 플러스 마이너스 몇 분의 몇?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이렇게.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로. 그럼 R이 몇 분의 몇이면? 이분의 일이면 여기다 이분의 일 곱하면 몇이냐? 삼이지.
네.
여기다 또 이분의 일 곱하면 이분의 또 이분의 일 곱하면 사분의 삼이지.
삼. 삼.
그럼 세수는 삼하고 이분의 삼하고 몇 분의 몇?
사분의 삼.
어? 또 R이 몇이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면 몇이냐? 마이너스 삼.
네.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면 플러스 이분의 삼. 어?
네.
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면 몇이야? 마이너스.
사분의 삼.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사분의 세수가 이렇게 나오는 거지.
삼.
곱해서 공비를 구해서. 이게 몇 번째라는 거? 다섯 번째라는 거.
네.
등비수열의 합공식은 하나밖에 없지. 일 마이너스 r분의 초항 일 마이너스 r의 몇 제곱승? n제곱승 요거.
네.
r이 몇보다 작을 때? 일보다.
작을 때.
r이 일보다 크면 r 마이너스 일분의 초항 r의 n제곱승 마이너스 이렇게 되지. r이 일보다 크면 앞으로 쓰고, r이 일보다 작으면 뒤로 쓰고, 얘도 뒤로 쓰고, 얘는 앞으로 쓰고. 첫 장이 몇이냐?
삼분의 이.
얘는 삼 분 공비 일보다 작지?
삼분의 일.
몇 번째까지 합이야?
네.
다섯 번.
다섯 번.
일 마이너스 r이 삼분의 일. 응? 초항 몇이야? 삼분의 이에 가로치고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몇 제곱승?
삼분의 이. 오.
다섯. 이렇게. 이 답이 어디까지 써져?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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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빼면 몇이냐? 삼분의 삼이니까 삼분의 삼분의 이지.
이.
그럼 삼분의 이, 삼분의 이는 어떻게 된다고? 없어져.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오, 삼분의 일의 몇 승이야?
오.
오 승 이렇게 되지. 다섯 번째 값. 그냥 이렇게 써도 대부분 이렇게 써도 관계없어. 이걸 다 계산할 수도 있지만, 어? 일 마이너스 삼분의 삼, 아까 몇이야? 이백? 이거지, 이거.
네.
얘 통분원 값이 몇이야? 이백삼분의 이백사십이 이렇게.
이.
여기까지 답을 내기도 한다고. 얘는 공비가 몇이니? 등비수열 합이야.
네.
몇씩 곱해 나가는 거야, 지금?
루트 이.
루트 이, r이 루트 이. 루트 이는 일 점 뭐뭐뭐지.
네.
일보다 크니까 앞에다 써. 루트 이 빼기 일분의 초항 몇이냐? 루트 이에 루트 이에 몇 번째까지?
루트 이.
열 번째까지.
열 번째.
마이너스 일. 근데 이걸 계산 못한 애들이 있대. 얘는 유리화 시켜줘야 돼. 근데 먼저 이거부터 따지라고.
네.
루트 이의 십 승은 루트 이의 제곱에 몇 승이야?
오.
오 승. 왜 제곱은 왜, 왜 그래, 왜, 왜 제곱 붙은 거야? 루트를 벗기려고.
벗겨내려.
벗겨져서 루트 이의 제곱은 이지.
네.
이의 몇 승이야? 오 승.
오 승.
그럼 얘는 몇이 되는 거야?
삼십이.
삼십이 빼기 일이지. 그럼 몇이야?
삼십일.
삼십일에 루트 이 있지.
네.
그럼 루트 이 마이너스니까 유리화시키면 루트 이 플러스 일. 얘도 루트 이 이렇게.
플러스 일.
앞에 건 앞에 거, 뒤에 건 뒤에 거.
칠.
루트 이 빼기 일이니까 일이지. 얘는 할 필요가 답은 얘로 쓰면 되겠네. 얘 분배도 되고. 알았어요? 이렇게 써도 되면 되겠고. 처음부터 몇 번째까지 합이야?
세 번.
공비를 전혀 모르지.
네.
그럼 r을 앞에 써도 되고 뒤에서 보통, 보통 공비를 모를 땐 뒤로 많이 쓴다고.
뒤에 써.
일반적으로는. 어? 모르니까 일 마이너스 r분의 첫 장 몰라 a. 일 마이너스 r의 몇 장까지? 세 장, 삼 승. 얘가 몇이라고?
십사.
십사. 근데 얘는 또 뭐야? 일 마이너스 r분의 초항 일 마이너스 r의 몇 제곱? 여섯 제곱. 응? 얘가 백이십육이지. 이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연립해서 풀 때는 반드시 무슨 분해 해야 돼? 인수분해 해줘야 돼. 인수분.
네.
일 마이너스 r의 세제곱이지.
네.
<clears throat> 얘는 육 승은 일, r 세제곱에 뭐가 같아? 제곱. 그러니까 아, 얘를 합차공식으로 쪼개지지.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r분의 a <clears throat> 일 마이너스 r의 삼 승 일 플러스 r의 몇 승? 삼 승.
삼승.
얘가 백이십육. 인수분해고 얘가 통째로 몇 나왔어? 십사로 나온 거야.
사.
얘는 십사. 그럼 양변을 십사로, 그럼 일 플러스 r의 삼 승은 얘 십사로 나누면 몇 번 들어가니?
나눠줘.
몇 번 들어가? 응? 십사로 나누면 몇이야? 여덟 번? 십사로 나누면 사, 팔, 이. 아니, 여덟 번 안 들어가는데? 일 플러스 r의 삼 승이 십사로 나눠주면 십사 맞지? 어, 십사로 나눠주면
아홉.
아홉 번이야? 아홉, 아닌데?
아닌.
여덟 번이냐? 아홉 번? 열 번? 아니지. 아이, 나는 십사로 나누면 어떻게 돼? 이, 칠이, 이, 칠이 십사, 어?
아홉 번. 네.
이, 육, 십이, 삼은 육. 칠, 구, 육십삼. 아홉 번이네.
네.
구, 구. 넘어가면 R 세제곱 몇이야? 팔. R은 몇 나와? 이지.
이.
R 갖고 있으면 R을 이 집어넣는 거지. R이 일보다 크네. 뭐 아무데나 집으면 관계없어.
네.
얘를 바꿔 쓰면 돼. 구해봤더니 R이 이 나왔잖아. 그럼 R에다 이 집어넣는데 여기, 여기다 그대로 집어넣어도 관계는 없는데, 어? 그냥 넣어도 돼. 얘 일에서 이 뺀 몇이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A 좀 귀찮아 그러지. 일 마이너스 이 집어넣지. 팔이지.
네.
얘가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일, 마, 마이너스 칠이지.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뭐야?
플러스.
그럼 칠 에이는 몇이야? 십사. 어차피 답은 똑같이 나와. A는 몇이야? 이지. 알았어요? 이렇게 이제 인수분해를 이용하는 식이다. 근데 얘가 <clears throat> 봐봐. 얘도 인수분해식을 이용하는 게 서술형에서 많이 나오는 형태인데, 어? 내 전에도 이 교과서 처음부터 원래 교과서 에프엠적으로 푸는 거야. 교과서적으로 풀면 얘는 그냥 합만 구하면 되지. 초항과 공비를 구하는 게 아니라 합만 구하면 되니까 얘장 일 마이너스 r분의 초항 일 마이너스 r의 몇 제곱이야? 네 제곱. 얘가 오지. 팔 승 일 마이너스 r의 a 일 마이너스 r의 몇이야? 팔 승. 얘가 몇이야? 이십오. 그럼 당연히 무슨 공식으로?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서 반으로 쪼개지.
차공식.
A 일 마이너스 r의 네 제곱 일 플러스 r의 네 제곱. 얘가 몇이야? 이십오. 얘가 통째로 이만큼 통째로 여기 통째로 몇으로 나왔어?
오.
얘가 오니까 오로 나누면 일 플러스 r의 네 제곱은 오. 얘 넘어가면 r 네 제곱은 몇이야? 사.
R을 구할 필요 없다고. 합을 구할 때는. R의 네 제곱이 몇이라는 거 구했어?
사,
사. 그럼 이제 처음부터 몇 번째까지? 스무 번째까지 합을 구하라고 했지.
열두 번,
예, 열두 번째. 그럼 일 마이너스 R분의 초항 일 마이너스 R의 몇 승?
네,
십이 승. 얘 값 구하라는 거야, 얘 값. 그럼 얘는 뭐야? 또 인수분. R의 네 제곱으로 인수분해야 돼.
네,
십이 승은 뭐냐? R의 네 제곱의 몇 제곱?
세제곱,
세제곱으로. 가장 작은 네 제곱으로 쪼개야 돼. 다시 말하면 일 마이너스 R 네 제곱의 몇 제곱이야? 세제곱이 십이 승이지.
세제곱,
일은 일의 삼 승 와갖고. 그러니까 A, 이건 인수분해 A 삼 승 빼기 뭔 삼 승?
비삼승,
인수분해식 A 마이너스 B 뭔 제곱?
네, 에이제곱,
A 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뭔 제곱? B제곱. 인수분해식. 아, 삼 승일 때는 삼 승 삼 승일 때는 A 빼기 B 쓰고 A 제곱 쓰고 마이너스일 때 뭐라고?
네,
플러스 에이비 뒤에 거 B 제곱.
플러스,
자, 인수분해하면 얘를 어떻게 한다고? 일 마이너스 R의 네 제곱이지.
네, B,
이게 A고 얘가 뭐라고? B. 일의 제곱 몇이야? 일이지.
네, 플러스,
마이너스 때 뭐라고? 플러스. 얘하고 얘 두 개 곱한 거.
R 네제곱,
R 플러스 이거의 제곱. R의 몇 제곱? 여덟 제곱 이렇게.
여덟 제곱,
얘는 일 마이너스 R은 얘 무슨 분해인 거야? 얘를 인수분해 A 있던 거지. 그럼 이만큼 통째로 몇이야?
네, 오,
이게 오라고. 그럼 얘가 오. 그럼 오 곱하기 일 플러스 R의 네 제곱, R의 몇 제곱? 여덟 제곱.
네, 사,
그럼 R의 네 제곱 몇이었어? 사지. 그러니까 오 곱하기 일 플러스 사. 여덟 제곱 뭐야? R의 네 제곱의 제곱이지.
네,
그럼 R의 제곱 사니까 사, 사, 십육.
일,
이거 계산하면 된다고. 지금 이게, 이게 무슨 분해를 해서 얘를 마지막에 인수분해해서 얘를 집어넣어서 이게 쪼개서 이거 구한 거라고.
인수분해,
이런 패턴이거든. 근데 아주 이건 에프엠적인 패턴이야. 근데 얘는 만약에 이게 풀어야 되는데 단답형에서 어? 답만 필요할 때는 답만 필요할 때는 이게 저 봐봐.
네,
네 개 단위로 끊을 수가 있거든. 첫 장부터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그러니까 처음에서 네 개까지 이 네 개의 합이 몇이라고 써?
오,
오야, 오. 그러면 이 네, 여덟 개를 다 합한 게 몇이야?
이십오,
얘가 이십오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더한 게 이십오. 근데 앞에 네 개가 몇이라고?
오,
오지. 그럼 이 네 개는 몇이라는 거야?
이십,
이십이 돼야 더해줘서 몇이 되는 거야?
이십오,
이십오지. 그럼 네 개 단위로 끊을 수 있다는 거지.
네,
그럼 이 네 개 단위, 이 네 개 값이 몇이야?
오,
오지. 이 네 개 값이 몇이야? 이십이지.
이십,
얘도 등비수열이라고.
음,
일정한 단위로 끊어도 등비수열이라고. 합한 것도. 그러니까 오에서 이십 몇 곱해준 거냐?
사,
사. 그러면 그 다음 네 개도 뭐야?
사 곱하기
하나, 둘, 셋, 네 개도 여기다 몇을 곱한 거?
사, 팔십,
사 곱한 거 몇이야? 팔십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어요? 그럼 이걸 다 더한 게 처음부터 몇 번째까지? 열두 번째까지 합이죠. 얘 네 개, 네 개, 네 개니까 총 열두 개잖아. 그럼 처음에 다 오, 그 다음 몇이야?
이십, 팔십.
이십, 그 다음 몇이야? 팔십. 답은 똑같아요. 백오. 이렇게 끊어서 세 개씩 끊을 수 있으면 세 개씩 끊어서 올 수도 있고. 그럼 등차 수열도 그거와 똑같이 적용되는 거야. 이거 좀 잘 좀 기억해두면 단답형에서 아주 효과적으로 써먹을 수 있어요. 서술형이 아닐 때. 근데 서술형에서 이렇게 쓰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지. 알았어? 지금 이 회까지 온 거고.